자, 기하 백팔십이 쪽 백오십구 번부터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 코사인 세타의 값 구하라고 했는데, 음, 자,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라고 했지. 여기서 요렇게 수직 내려서 구십 도 만들고, 여기 삼십 도 만들고, 그 다음에 얘도 여기서 요렇게 수직 딱 내려서 이런 식으로 수직 내리면은 얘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되냐면은 여기 구십이고 여기도 사십오 도고 여기도 사십오 도가 되겠지. 그러면은 이 구십, 사십오, 사십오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일로 잡으면 여기 일 대 일 대 루트 이가 되겠지. 그럼 이 길이가 루트 이니까는 얘는 이 특수각에서 보면은 여기가 이 루트 이가 되겠고 여기는 루트 육이 되겠지. 자, 그러면은 삼수선의 정리에 의해서 요렇게 걷을 때 여기도 수직이니까는 요게 요러한 직각삼각형이 된단 말이야. 그럴 때 바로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세타라고 했기 때문에 코사인 세타를 옆에서 빼서 보면은 요런 식으로 되는 거겠지. 여기가 이 루트 이고 여기가 일이고 구십 도니까 코사인 세타의 값은 이 루트 이분의 일이고 유리화 해주면은 사분의 루트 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 그래서 답은 사분의 루트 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백육십 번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 구하라고 했는데, 자, 봅시다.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면은 나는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왜 이렇게 두껍지? 다시. 자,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요 변의 길이, 에이비의 길이를 알 수 있죠. 에이비의 길이는 몇이 됩니까? 이가 되겠지. 에이비의 길이는 이가 되겠고, 그러면은 여기서 삼수선의 정리를 이용해 보자는 거야. 자, 여기 요렇게 수직으로 내려갔고요. 이, 이, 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도 구십인데 요렇게 수직으로 내리고, 여기도 요런 식으로 수직으로 내리면 삼수선의 정리가 되니까 이 길이를 씨에이치라고 해보자는 거야. 그러면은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 물어봤는데 에이비 밑변이 이 센티미터, 밑변이 이라는 건 이미 구했고 씨에이치라는 길이를 구하면 되니까는 삼수선의 정리를 이용하겠다는 거야. 그러기 위해선 오에이치의 길이를 구해야겠지. 자, 오에이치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쟤를 이런 식으로 뺐어요. 여기가 O, A, B고 구십 도고 여기다 요렇게 수직 내린 게 H라고 치잔 말이야. 여기가 루트 삼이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일이었고 여기가 이였던 거지. 그럼 이렇게 이렇게 봐도 직각이고 이렇게 이렇게 봐도 직각이니까 여기를 x로 놓으면 이엑스가 루트 삼이 되니까 x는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네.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x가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는 바로 요 길이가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거고, 또 마찬가지로 얘를 피타고라스 하면은 이분의 루트 삼하고 여기가 이였으니까는 씨에이치의 길이를 마찬가지로 구할 수 있겠지. 자, 옆에다가 다시 여기 빼면은 C, O, H 되면서 여기가 이고 여기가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여기는 피타고라스 하면 루트 사 더하기 사분의 삼이 되겠네요. 그럼 사분의 십구니까 이분의 루트 십구가 되겠지? 그래서 씨에이치의 길이가 이분의 루트 십구가 되겠단 말이야. 끝났죠, 그러면? 아까 전에 이 밑변이 이였으니까는 이하고 이분의 루트 십구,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하면은 다시 약분되면서 답은 이분의 루트 십구가 나오겠네. 답은 삼 번이죠. 자, 백육십일 번 사면체의 부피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사면체의 부피 구하시오라고 했는데요. 잘 보도록 할게요. 음, 넓이를 알려줬잖아. 지금 뭘 알려주냐면 에이비씨의 넓이가 십팔이라고 했고 비씨디의 넓이가 십오라고 했으니까는 얘가 십팔 되려면은 여기가 어차피 밑변 높이니까는 이거 밑변 높이니까는 얘는 육이 될 거란 말이야. 그 다음에 밑에는 요렇게 되면은 오가 되겠지. 그래서 이 길이는 오가 되겠네요. 비씨디의 길이는 오가 되겠지. 육 곱하기 오 나누기 이니까. 그러면은 여기다가 수직으로 이렇게 선분을 내리면은 특수각이니까는 이 대 일 대 여기 삼십 도 될 테니까 루트 삼 되겠네. 그럼 요 부분이 삼 센티미터고 여기는 삼 루트 삼이 되겠다는 거지. 자, 그러면은 뭐 너무 쉽게 문제가 끝났죠. 높이가 삼 루트 삼이라는 걸 알았고, 이 아까 전에 밑변의 넓이가 십오라고 알려줬으니까 부피는 밑변 곱하기 높이, 뿔은, 뿔의 부피는 삼분의 일을 곱해줘야 되지. 그래서 약분하면은 답은 십오 루트 삼이야 라고 얘기할 수 있죠. 백육십이 번 보도록 할게. 피큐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했는데 얘는 요렇게 계산을 하면은 쉬-, 쉬워요. 자, 여기다 요렇게 요렇게 긋고 지금 이 파랭이 삼각형하고, 자, 이 파랭이 삼각형하고 여기 있는 빨갱이 삼각형이 서로 닮음이죠. 에이에이 닮음이다. 근데 서로 이렇게 위아래가 바뀌어 있는 모양인데 에이에이 닮음이다를 이용하면 쉽겠다는 거야. 자, 이렇게 A, Q, P가 있는데 여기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파랭이는 들어 올려주면 여기가 G가 되고 여기가 C가 되고 여기가 A가 되면서 여기가 구십 도가 되는데 얘네들은 닮았다는 뜻이지. 그리고 내가 알 수 있는 게 이 씨지가 육이라는 거 알고 에이지가 정육면체의 대각선, 정육면체의 대각선 구하는 공식이 루트 삼 에이였기 때문에 한 변이 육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육 루트 삼이 되겠네. 에이피의 길이는, 이 에이피의 길이는 요만큼은 자, 요 에이피의 길이는 결국 이 대각선, 에이씨라는 대각선의 절반이지. 그럼 쟤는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육 대 육 대 육 루트 이. 에이씨의 길이가 육 루트 이니까는 절반이니까 이 부분은 삼 루트 이가 되겠지. 아, 에이피가 삼 루트 이다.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게 피큐의 길이니까 여기를 x로 놓고 서로 뭐 하면 되겠다는 거야? 서로 비례식 이용하면 되겠죠. 삼 루트 이 대 x는 육 루트 삼 대 육이다 라고 해서 x값 구하면 되겠죠. 비례식은 내항 외항 곱한 게 같으니까 얘는 이렇게 되겠지. 약분되면은 이 부분이 삼이 되겠고 x는 루트 삼분의 삼 루트 이고 유리화 해버리면은 루트 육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해 갔죠? 답은 루트 육입니다. 자, 백육십삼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그림을 그려서 좀 이해를 해보자. 자, 여기에 알파라는 평면이 있고 베타라는 평면이 있어. 서로 수직이라고 했지? 서로 수직인 평면을 만들었고요. 평면 알파의 두 점 에이비가 돼서 에이비가 삼 루트 오고 직선 에이비가 평면 베타랑 평행하대. 그러니까 에이비가 이쯤에 있는데 이게 에이비가 있는데 얘가 얘랑 평행하니까 이런 식으로 평행하게 가고 그때 이 길이가 삼 루트 오다 이 얘기지. 또 점 A하고 평면 베타 사이의 거리가 이라고 얘기했죠. 그러면은 점 A하고 평면 베타 사이의 거리가 이라는 것은 이 점에서 여기 수직으로 내린 길이니까는 요 길이가 이가 되겠다는 거지. 요 길이가 이가 되겠다는 거고, 평면 베타 위에 점 P가 있는데 거기서 알파, 평면 알파 사이의 거리는 만약에 P가 여기 있다고 치면은 이 점에서 알파라, 알파, 평면 알파 사이의 거리는 수직으로 마찬가지로 내려야 되니까 이렇게 수직으로 내린 게 이 길이가 사다라고 본다는 거지. 그럼 삼각형 피에이비의 넓이 구하라고 했으니까는 이런 식으로 정가운데로 한번 잡고 가보자고. 어차피 여기가 이면 여기도 이니까는 얘는 이겠고 이 부분은 사니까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삼각형 피에이비는 여기가 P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살짝 떠 있는 이러한 도형이 되겠다는 거지. 바로 이 도형의 넓이를 알고 싶다라는 뜻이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근데 여기서 얘를 높이로 잡을 때, 얘를 높이로 잡을 때 이 노란 부분은 이 도형의 직각삼각형에 있는 빗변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럼 여기를 갖다가 피타고라스 하면은, 이 부분을 피타고라스 하면은 루트 십육 플러스 사니까 루트 이십, 이 루트 오가 되겠지. 결국 이 높이가 이 루트 오고 이 밑변의 길이가 삼 루트 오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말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답은 삼 루트 오 곱하기 이 루트 오 나누기 이니까는 십오가 되겠습니다. 스텝 이 문제 같이 한번 풀어봤어요. 자, 그 다음에 정사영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정사영의 개념이 어떤 건지 설명, 설명해 줄게. 정사영은 어떠한 뭐 점이 됐건 선이 됐건 면이 됐건 아니면 뭐 입체도형이 됐건 어떠한 평면을 수직으로 뚫고 지나간 위치야. 자, 수직으로 비쳤을 때 생기는 그림자를 의미한다고 했는데 이게 점이 여기 있어. 이 점이 이 점이 여기다 요렇게 이 평면을 그대로 뚫고 지나가면은 거기에 남는 흔적은 요만큼이 남겠지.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얘기해 줄게. 자, 예를 들어서 이게 칼이라고 쳐봐. 칼. 이렇게 생긴, 이렇게 생긴 칼이 있어요. 자, 이해를 쉽게 돕기 위해서 칼로 비유해 줄게. 이렇게 돼 있는 칼이 있는데 이 칼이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수직으로 들어가면은 그때 생기는 이 통과하는 부분, 상처 부분은 요만큼이 생길 거란 말이야. 그래서 요렇게 되는 거고, 얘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돼 있는 뭐 삼각칼이 있다고 쳐. 이 삼각칼이 여기를 그대로 수직으로 뚫고 지나가면은 여기에 요만큼의 구멍이 동일하게 뚫리겠지. 부도 마찬가지야.
이만한 구가 이 평면을 쏙 하고 수직으로 통과한다면은 그때는 이러한 모양의 원이 구멍으로 생기겠다는 뜻이야. 그래서 어떠한 어떠한 점이 됐건 선이 됐건 면이 됐건 입체도형이 됐건 어떠한 평면을 수직으로 관통했을 때 그 관통한 단면의 모습을 정사영이라고 이해하면 쉬워요. 자, 정사영의 길이 구하는 공식 알려줄게요. 정사영의 길이 구하는 공식이 이렇게 된 선분이 있으면, 직선이 있으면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칼이라고 생각해봐. 이렇게 칼이라고 탁 하면은 이 칼이 이 칼이 자, 이 칼이 이렇게 슉 지나가면 여기 이렇게 통과되면서 요, 요만큼 흉터가 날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이 길이를 구하라는 거지. 자, 이 길이 구하는 공식이 뭐냐면은 에이비 코사인 세타예요. 간단하지? 에이비 코사인 세타야. 왜 그런지 이유를 설명해 줄게. 자, 왜 에이비 코사인 세타냐면 결국 내가 말한 이 정사영의 길이가 이 길이랑 똑같거든. 이 길이. 그럼 나는 여기서 여기가 동위각이니까 여기도 세타로 잡고 여기 에이비로 잡고 내가 구해야 되는 길이를 여기를 x라고 잡자고. 이게 x잖아. 그러면은 코사인 세타가 이렇게 가니까 코사인 세타가 에이비분의 x가 되겠지. 그럼 얘를 이쪽으로 보내버리면 바로 에이비 코사인 세타가 x가 되겠단 말이야. 내가 x로 놨던 길이가 바로 이 정사영의 길이니까 직선이 평면 통과할 때 정사영을 구하는 선, 정사영이 선분 A prime B prime이라고 하면은 에이비하고 A prime B prime의 길이 구하는 공식은 A prime B prime은 에이비 코사인 세타다 라고 얘기하면 되겠다는 거야. 삼각함수 응용한 거예요. 자, 정사영의 넓이. 자, 이번에는 어떤 직선이 아니고 넓이. 넓이도 마찬가지고요. 요렇게 돼 있는 요 놈의 넓이가 있는데 얘를 갖다가 요런 식으로 기울여서 통과하면은 요렇게 단면이 생길 텐데 원래 넓이를 S라고 하면은 이 원래의 넓이를 S라고 했을 때 S'은 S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곱한 게 바로 이 밑에 있는 S'이 되는 거예요. 원리는 위에 있는 거랑 똑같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삼각형의 모양으로 고쳐서 코사인 세타 구하는 공식을 응용한 거야. 그래서 원래 넓이에다 코사인 세타 곱하면 정사영의 넓이다. S'이 되겠다 라는 뜻입니다. 자, 백구십육 쪽 한번 볼게요.
아까 전에 방금 전에 했었지. 선분 A prime B'은 에이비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S'은 S, S 코사인 세타. 자, 정사영의 개념에 대해서 잠깐 보자는 거야. 에이씨라는 게 있는데 이 에이씨가 에이이에이치디라는 이 평면으로, 이쪽 평면으로 정사영을 한대. 그러면은 이렇게 이해한다는 거야. 자, 민지가 봤을 때 얘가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통과하는 거야. 이렇게 통과해. 그럼 어떻게 돼 결국? 이 부분이 되겠지? 그래서 여기는 에이디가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디씨. 디씨가 여기 있는데 평면 비에프지씨가 어디 있니? 비에프지씨가 여기 있단 말이야. 이 평면을 통해서 수직으로 이렇게 통과하면은 결과적으로 그때 지나가는 구멍이 여기란 말이야. 그래서 이때는 점 C라고 얘기하는 수밖에 없지. 그 다음 세 번째, 선분 디에프가 어디 있어? 디에프가 여기 있는데 이에프지에이치, 이에프지에이치면은 얘를 이렇게 통과한대. 그럼 얘는, 얘는 그대로 여기 지나갈 거고 얘는 여기서 이렇게 내리면 여기 지나갈 거니까는 그때 생기는 부분은 이 부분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선분 에이치에프다라고 얘기해야지. 그 다음에 사 번 에이에프디, 삼각형 에이에프디가 어딨니? 여기 있구나. 에이에프디하고 평면 이에프지에이치 위로의 정사영이라고 했으면은 이렇게 보자는 거야. 얘는 이렇게 내리면 여기 가고, 얘는 이렇게 내리면은 여기 가고, 얘는 그대로 여기 있으니까 수직으로 내려가면은 이런 식으로 통과하겠지. 그래서 삼각형 이에프에이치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지. 자, 백구십팔 번. 아까 전에 했잖아. A prime B'은 십 코사인 사십오 도. 코사인 사십오 도가 이분의 루트 이니까 얘는 오 루트 이가 되겠지. 그 다음에 이번에는 반대로 에이비 코사인 육십이 팔이다 라고 보는 거야. 그러면 에이비고 코사인 육십은 이분의 일이니까는 에이비의 길이는 십육이 되겠죠.
세 번째, 사 곱하기 코사인 세타 한 게 이 루트 삼이다 라고 했으니까 코사인 세타는 사분의 이 루트 삼이고 약분하니까 이분의 루트 삼이다 라고 얘기하겠다는 거지. 자, 백구십구 번. 각이 삼십 도이고 평면 베타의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삼인 원이 있을 때 알파 일호의 정사영의 넓이를 구하시오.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삼인 원을 S라고 하면 이 S의 넓이는 삼 파이 아니냐? 그러면 삼 파이 곱하기 코사인 삼십 도 한 게 S'이니까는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지? 그래서 답은 이분의 삼 루트 삼 파이다 라고 얘기하면 돼요. 자, 에이에프의 디에프, 디에이치, 에프비 사이로의 정사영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이 정사영은 얘는 이미 수직으로 내려봤자 F에 되겠고, 얘는 여기서 이렇게 뚜뚜뚜뚜뚜뚜뚜 해서 이렇게 수직으로 내리면은 바로 이 부분에서 만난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 선분을 이런 식으로 수직으로 각각각 투영시키면은 이 부분은 이러한 식으로 통과가 되게 되겠지. 결국 이 파란 부분의 길이를 구해달라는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갔죠? 파란 부분의 길이 구하라는 말이에요. 그러면은 피타고라스로 가면 되겠지. 한 모서리의 길이가 이라고 했으니까는 얘는 요렇게 해서 직각삼각형으로 한번 구해볼게요. 이 부분은 이가 되겠고, 이 부분은 이 대 이 대 이 루트 이니까는 이 부분이 루트 이가 되겠네요. 피타고라스 하면 이 부분은 루트 사 더하기 이니까 루트 육이다 라고 얘기하면 되죠. 자, 지름의 길이가 십이인 원기둥을 원기둥의 밑면과 삼십 도의 각을 이루는 평면으로 자른 단면이 타원일 때 타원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잘 보도록 할게요. 자, 밑면의 넓이 같은 경우에는 이 밑면의 넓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반지름이 육이니까는 얘는 반지름이 육이니까는 이 원의 넓이는 삼십육 파이란 말이야.
이해 갔지? 거기다가 삼십 도의 각을 밑면과 이루고 있다고 했으니까 코사인 삼십을 해달라는 거지. 삼십육 파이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는 답은 계산하면은 몇이 되겠어요? 삼십. 아니, 아니, 거꾸로 갔다. 다시. 지금 타원의 넓이를 S라고 봐야겠다. 타원의 넓이를 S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요 부분을 요, 요 부분을 S'이라고 봐야지. 그래야지 요러한 식으로 되는 거니까는. 자, 그러면 타원의 넓이를 S라고 하고 코사인 삼십 도를 한 게 바로 여기 있는 넓이인 삼십육 파이가 되겠지. 그럼 S는 삼십육 파이 나누기 뭐가 되는 거예요? 얘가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는 S 곱하기 이분의 삼십육 파이니까 삼십육 파이 곱하기 루트 삼분의 이로 계산해버리면 되겠지? 그러면 삼분의 칠십이 루트 삼 파이니까는 약분하면은 이십사 루트 삼 파이가 되겠지. 이해가죠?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평면 비씨디이 위로 정사영의 넓이래. 이렇게 풀겠다는 거야. 잘 봐봐. 자, 요렇게 요렇게 대각선 그었을 때 얘는 여기서 수직으로 딱 내리면 여기 정확히 간단 말이야. 그러면 이 에이비씨라는 삼각형에서 A라는 지점을 수직으로 내리면 이 밑에 있는 이 정사각형의 정가운데 부분에 내려오게 되겠고, B나 C는 그 자리에 그대로 있으니까는 저 에이비씨를 수직으로 내릴 때 생기는 모양은 바로 이렇게 되겠지. 이 부분이 정사영의 넓이야. 그러면은 이 부분은 결과적으로 옆에서 봤을 때 요 넓이를 물어보는 거잖아. 그러니까는 십육을 사로 나눴기 때문에 사가 되겠지. 이 넓이가 사가 되겠다는 거야. 요만큼의 넓이가. 이해 갔죠? 두 번째, 평면 에이비씨와 평면 비씨디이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그럼 나는 이미 이 S'을 알기 때문에, 여기가 S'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 부분을 S라고 하면은 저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야 돼? 저 부분의 넓이는 이런 식으로 구해야겠지.
여기가 육이고 육이고 여기 사니까 반띵하면 요만큼이 이가 되겠지? 그래서 피타고라스 하면은 삼십육에 사 빼니까 삼십이, 루트 삼십이 하면은 사 루트 이가 되겠네. 그럼 높이가 사 루트 이인 거고 밑변의 길이 사 센티미터니까는 얘하고 얘하고 곱한 게 A, B, C의 넓이란 말이야. 얘하고 얘 곱해서 반띵하면은 팔 루트 이가 되겠지? 그래서 S가 팔 루트 이인 거였고 S prime이 사였다고 보겠다는 거야. 그러면 이제 공식을 사용해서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할 수 있지. 팔 루트 이 코사인 세타가 사다. 그럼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세타는 팔 루트 이분의 사가 되겠고 루트 이 루트 이 유리하면은 십육분의 사 루트 이가 되겠죠. 약분하면 사분의 루트 이가 바로 코사인 세타의 값이 되겠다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정사영. 음, 백구십 쪽하고 백구십일 쪽, 백구십일 쪽까지, 백구십, 백구십일 쪽까지 숙제로 다 해오시고요. 앞에 있는 확인 체크도 잘 풀어오도록 하세요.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수투 동영상 같이 올려줄게요.